등산학교 건립관계로 임시 등산로로 가야 됩니다. 구 제일농원부지 밀양 등산학교 건립 중입니다. 백운산 가지산 가는 들머리 등산로를 폐쇄하오니 우회 바랍니다. 밀양 등산학교 옆계곡입니다. 이렇게 꼭 담갔으면 얼마나 좋겠나. 이야, 너무 좋다. 고도 한 사백오십 미터 정도 됩니다. 밀양시 산내면 산 사 번지 백운산 가지산 들머리입니다. 고도 한 사백팔십 미터. 저는 백운산까지만 갔다 옵니다. 가지산. 백운산 계곡길 이 점 사구 킬로미터네. 자, 갑니다. 치사민 야영금지, 불법 쓰레기 투기금지. 자, 여기는 가지산 올라가는 길입니다. 가지산 올라가는 길. 가지산 가는 길. 아, 자, 저는 여기서 백운산 계곡길로 갑니다. 호박소 계곡 상류 백운산 계곡길로 올라갑니다. 삼양교에서 오백 미터 올랐습니다. 구룡소 폭포 사백 미터, 가지산 오 점 삼 킬로미터. 자, 일단 구룡소 폭포로 올라갑니다. 국립등산학교 영 점 이오 킬로미터 이백오십 미터 올랐습니다. 야, 가지산 가는 길. 가지산 오 점 공오 킬로미터. 가지산 오 점 공오 킬로미터. 자, 저는 구룡소 폭포에서 백운산 갑니다. 돌탑 사는 걸. 해발 오백칠십 미터 지점 구룡소 폭포입니다. 데크 계단길 올라갑니다. 구룡소 폭포 물소리 좋습니다. 국립등산학교 영 점 오 킬로미터, 가지산 사 점 팔 킬로미터. 자, 백운산 쪽으로 갑니다. 여기도 가지산 등산 안내도 있네.
구룡소 폭포 상부입니다. 국립등산학교 영 점 칠오 킬로미터, 구룡소 폭포 영 점 이사 킬로미터, 백운산 일 점 일 킬로미터, 가지산 사 점 오 킬로미터. 자, 저는 백운산 방향으로 갑니다. 고도 육백오십 미터 지점 백운산. 자, 백운산 쪽으로 겨울을 건너야 합니다. 상부에는 아직 눈이 있습니다. 백운산 사백 미터 남았네. 영 점 사 킬로미터. 영 점 사 킬로미터 남으십니다. 국립등산학교 일 점 사오 킬로미터. 일 점 팔오 킬로미터 밖에 안 되네. 한 일 점 구 킬로미터. 자, 여기 위험등산로 폐쇄 구룡소 폭포 방향 가지산 사 점 삼 킬로미터, 국립등산학교 일 점 육오 킬로미터, 백운산 영 점 이 킬로미터, 이백 미터 남으십니다. 자, 요 가지산 가는 길. 이야, 자, 저기가 정상입니다. 가지산 세정골. 자, 위험 급경사 사다리 사용주의. 아, 정상 다 오십니다. 저기 정상입니다. 야, 네, 막 계단 엄청 위험합니다. 위험 급경사 위험은 전부 다 팻말 붙여놨네. 이야, 정상입니다. 정상 도착했습니다. 자, 백운산 정상입니다. 팔백팔십오 미터. 산내면, 밀양 산내면. 자, 천황산, 천황산, 저 뒤로 제약산, 제일 뒤쪽에 영축산, 신불재, 신불산, 능동산, 밑에 밀양등산학교, 밀양등산학교 건설 중입니다. 고원산, 상운산, 가지산.
자, 아래째 해가지고 저 운문산, 가지산 사 점 오 킬로미터, 삼양마을 일 점 사오 킬로미터. 야, 또 여름에 와서 발 담갔으면 진짜 좋겠네.